10월 1일부터 정부가 전국적으로 사회보장급여 확인 조사를 시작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조사는 12월 31일까지 무려 석 달간 이어집니다. 그냥 조사일까요? 아닙니다. 이번엔 단속입니다. 고의로 속이고 정부 지원금을 받은 사람은 최대 징역 3년, 벌금 3천만 원, 그리고 지원금 100% 전액 환수, 한 푼도 남기지 않습니다. 그동안 정부가 이런 표현까지 쓴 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전국 단속이라는 단어, 그만큼 이번엔 강하게 제대로 잡겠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10월부터 시작된 전국 단속, 누가 조사 대상인지, 부정수급 걸리면 실제로 어떤 처벌 받는지, 반대로 신고하면 받을 수 있는 최대 보상금까지 전부 한 번에 정리해 드립니다. 그리고 아직도 100세 가족이 아니시라면 구독, 좋아요 하셔서 정확한 복지 정보 매주 받아가세요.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 저 사람은 차도 있고 건물도 있는데 수급자래. 나는 힘들어도 안 되는데 저 사람은 되더라. 이런 말들요. 사실 그 뒤엔 부정수급이라는 단어가 숨어 있습니다. 정부는 이런 사례가 늘어나면서 정당한 복지가 흔들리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10월부터 12월까지 전국 지자체, 국세청, 건강보험공단 등과 함께 전국적인 합동조사를 실시하게 된 겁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경우가 부정수급일까요? 첫째, 소득을 숨긴 경우. 예를 들어 자녀에게 월세를 받으면서 신고하지 않거나 사업을 하면서 수입 일부를 빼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둘째, 재산을 숨기거나 명의를 바꾼 경우. 본인 명의로 집이나 토지가 있는데 그걸 가족이나 지인 명의로 돌려놓고 나는 아무 재산이 없다며 수급 신청을 하는 경우죠. 셋째, 사실혼 관계를 숨기고 이혼한 척하는 경우. 실제로 함께 살면서도 서류상으로만 이혼하고 부양 의무자가 없다며 생계급여, 주거급여를 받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이런 사례는 모두 고의적 부정수급에 해당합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볼까요? 경기도의 한 수급자는 남편과 이혼한 뒤 혼자 사는 것처럼 꾸몄습니다. 하지만 사실상 남편과 함께 살고 있었고 남편의 소득으로 충분히 생활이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0년 동안 생계급여와 주거급여를 받았죠. 그 금액이 무려 9천만 원에 달했습니다. 이 사실을 이웃 주민이 신고하면서 적발됐습니다. 정부는 9천만 원을 전액 환수했고 그 신고자는 환수금의 30%인 2,700만 원의 보상금을 받았습니다. 이 사례가 시사하는 건 분명합니다. 이제는 남일 아니다라는 겁니다. 부정수급은 단순한 실수가 아닌 형사처벌 대상 범죄로 다뤄지고 있다는 겁니다. 정부는 이번 단속과 함께 처벌 기준도 확실히 못 박았습니다. 앞으로는 고의로 속이고 정부 지원금을 부정하게 청구한 경우 최대 징역 3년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 부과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받은 지원금은 100% 전액 환수됩니다. 즉, 받은 돈은 모두 돌려줘야 하고 거기에 형사처벌까지 받는다는 뜻이죠. 설마 나까지 걸리겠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오산입니다. 요즘 정부는 AI 인공지능 기반으로 소득, 부동산 거래, 자동차 등록, 카드 사용 내역까지 데이터를 교차 분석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신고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생활 패턴을 데이터로 추적하는 시대가 된 겁니다. 이번 제도 변화의 또 하나 큰 축이 바로 신고 제도입니다. 예전엔 부정수급 사실을 알고도 괜히 말하면 이웃이 알면 어쩌지? 보복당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 때문에 신고를 망설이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정부가 신고 방식을 전면 개편했습니다. 이제는 변호사를 통해 대리 신고할 수 있고 익명 신고도 가능합니다. 즉, 본인이 직접 나서지 않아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신고자가 혹시 보복이나 피해를 당할 경우 정부가 금전적으로 도와주는 구조금 제도도 확대됐습니다. 이전에는 신고자 본인만 구조금을 신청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신고자의 가족이나 동거인도 구조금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 구조금은 단순한 위로금이 아닙니다. 신고로 인해 생긴 피해, 직장에서의 불이익, 명예훼손, 협박, 신체적 피해, 이런 부분을 정부가 공식적으로 보상해주는 제도입니다. 이번 제도 개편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바로 보상금 한도 폐지입니다. 기존에는 보상금이 아무리 많아도 최대 30억 원까지만 받을 수 있었는데요. 이제는 그 한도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즉, 환수된 금액이 크면 클수록 보상금도 커집니다. 보상금 지급 기준은 환수된 금액의 최대 30%, 앞서 사례처럼 9천만 원이 환수되면 최대 2,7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만약 부정수급 금액이 1억, 5억, 10억이라면요? 보상금도 그에 비례해 커지는 구조입니다. 이건 단순히 벌주기 위한 제도가 아니라 정직하게 신고한 사람에게 정당한 보상을 주겠다는 의지입니다. 10월부터 12월까지 진행되는 이 조사는 그냥 단속이 아니라 복지의 신뢰를 지키는 과정입니다. 혹시라도 주변에서 부정수급 의심 사례를 보셨다면 주저하지 말고 신고하세요. 이제는 여러분이 정의를 지킬 수 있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이 제도를 정확히 아는 것, 그게 바로 내 가족과 내 복지를 지키는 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100세 비밀은 앞으로도 여러분께 복지, 건강, 그리고 삶의 지혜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